숨겨진 복지 혜택을 알기 쉽게 전달하는 KGS 복지특파원 김 기자입니다. 4월에는 기초연금 정기조사가 있어서 4월 25일 이후에 기초연금이 중단 혹은 감액되는 분들이 나올 예정입니다. 만약 작년에 소득이 늘어나셨다면 올해 기초연금이 감액될 수도 있는데요. 오늘은 기초연금에 반영되는 소득의 종류와 범위, 그리고 변경된 소득이 어떻게 반영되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 신청을 앞두고 계시거나 소득이 늘어 걱정이신 분들은 오늘 영상 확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몰라서 못 받는 복지 혜택 이젠 놓치지 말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보다 빠르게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2024년 기초연금은 신청인의 소득과 재산 그리고 부채까지 모두 반영한 소득 인정액이 단독가구 213만원, 부부가구 340만 8천원 이하이면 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 4월에 진행되는 정기조사에는 전년도 소득과 재산이 반영되어서 기초연금액에 변경이 있을 예정인데요. 기초연금 수급에 반영되는 소득평가액은 기초연금 신청자의 소득별 기본공제와 추가공제, 그리고 필요경비까지 제외하고 남은 소득의 합계가 반영됩니다. 따라서 소득이 높더라도 다양한 공제를 이용하여 잘 관리한다면 기초연금 수급을 받을 수도 있을 텐데요. 2024년 기초연금의 소득평가액에 포함되는 소득은 근로소득과 기타소득입니다. 먼저 근로소득에는 110만원의 기본공제와 30%의 추가공제를 부부 각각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공제는 세전소득을 기준으로 반영됩니다. 다음으로 기타소득은 6가지로 사업소득, 임대소득, 이자소득, 공적이전소득, 무료임차소득, 연금소득이 그것입니다. 먼저 사업소득은 소득세법에 따른 도소매업, 제조업 등 기타 사업소득에서 얻은 소득을 말하며 행복이음을 통해 조회되는 국세청 종합소득자료 중 사업소득이 있는 경우 이를 우선 반영합니다. 또한 보험설계사, 방문판매원, 대리운전기사, 퀵서비스, 배달원과 같은 인적용업 제공 사업자는 업종별 단순 경비율을 적용해서 사업소득 금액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임대소득은 부동산 동산 권리, 그 밖의 재산의 대여로 발생하는 소득을 말합니다. 임대소득은 2021년까지는 임대사업자가 아닐 경우 기준시가 9억 원 이하 1주택자가 소유한 주택임대소득에 대해서만 필요경비 42.6%를 공제받을 수 있었지만 2024년 현재는 임대사업자 등록 여부와 상관없이 임대계약서상 임대수입에서 단순경비율, 즉 필요경비를 공제하고 남은 금액만큼을 임대소득으로 소득평가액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2024년 현재 단순경비율은 주택임대 42.6%, 점포임대 41.5%입니다. 세 번째 이자소득은 예금, 적금, 주식, 채권의 이자와 배당에 의해 발생하는 소득을 말하며 행복이음을 통해 조회되는 금융정보, 국세청 종합자료 등의 결과를 적용합니다. 또한 이자소득은 월 소득에서 4만원의 기본공제를 차감 후 소득평가액에 반영합니다. 예를 들어 1억 원을 연 3.6% 정기예금에 가입했다면 월 이자소득 30만원에서 기본공제 4만원을 차감한 26만원을 기초연금의 소득평가액에 반영합니다. 또한 이자소득의 반영 시점은 이자를 받은 달이 속한 해의 다음 해 4월부터 기초연금에 반영합니다. 따라서 2023년 이자소득이 발생했다면 올해 4월 25일부터 기초연금에 반영됩니다. 네 번째, 공적 이전소득은 각종 법령에 의해 정기적으로 지급되는 각종 수당, 연금급여 등을 말하는데요. 국민연금, 산재급여, 보훈급여 등이 공적 이전소득에 해당하고 연금소득과 마찬가지로 기본공제 없이 100% 소득평가액에 반영됩니다. 단 실업급여는 기초연금의 소득평가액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또한 간혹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 별정 우체국연금과 같은 직역연금이 공적 이전소득에 포함되는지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직역연금 수급권자 및 그 배우자는 기초연금 수급 대상에서 원칙적으로 제외되니 이 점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 무료 임차소득은 자녀 소유의 고가주택에 거주하는 본인 또는 배우자에 대해서 임차료에 상응하여 소득으로 인정하는 금액입니다. 여기서 자녀 소유의 고가주택이라고 함은 시가표준액 6억 원 이상의 고급주택을 말하는데요. 해당 주택 시가표준액의 0.78%를 무료 임차소득으로 부과하고 있습니다. 시가표준액 6억 원의 경우 39만원, 8억 원의 경우 52만원, 시가표준액이 10억 원인 경우 65만원을 신청인의 소득평가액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할 점은 황혼 육아를 위해 아내만 자녀의 소유의 집에 들어가서 사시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이런 경우 자녀 소유의 집이 6억 원 이상이고 아내가 주소를 자녀 집으로 이전했다면 무료임차소득에 해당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자녀 소유의 주택이 부모가 2011년 7월 이후 증여한 주택이라면 무료임차소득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증여한 재산은 이미 부모의 기타 증여자산에 포함돼서 매달 자연소비분만큼 감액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연금소득은 민간연금보험, 연금저축 등으로부터 정기적으로 발생하는 소득을 말하며 연 12회 수령하는 연금의 경우 월간으로 분할해서 반영하는데요. 연금소득은 기본공제 없이 100% 소득평가액에 반영되므로 기초연금에 매우 불리합니다. 하지만 주택연금은 기초연금의 연금소득에 반영되지 않고 오히려 받은 금액의 합계만큼을 부채로 인정해서 차감해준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기초연금에 반영되는 소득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은퇴 후 소득과 재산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기초연금 수급 여부가 결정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 확인하시면서 준비하시고 기초연금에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놓친 혜택이 없도록 숨겨진 정보를 찾아 나서는 복지특파원, 저 김 기자가 앞으로도 도움되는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KGS 복지특파원 김 기자였습니다.